10초 수능 문법 도치구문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only를 사용한 도치구문 해볼 거예요. Only 부사구나 부사절 다음에 도치가 오는데요. 종류는 이래요. Only after, only when, only then, only by 이런 것들이 문 뒤에 오게 되면 도치가 일어나요. 첫 번째, only after 다음에는요. 주어 동사가 오게 됐을 때 도치가 일어나는데요. Only after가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오고요. 뒤에 주절인 절이 또 오게 돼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조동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돼요. 예를 들면 Only after the sun went down did the bats come out. 원래 앞에 있는 주절인 문장이 앞으로 나오게 돼서 The bats came out only after the sun went down 이었을 건데요. Only after를 문장에 이렇게 맨 앞에 내게 되면 주절에 있는 주어의 동사의 위치가 바뀌어서 도치를 이루게 돼요. 그래서 태양이 지고 나서야 박쥐들은 나온다라는 뜻의 문장이 만들어진 거예요. 자, 두 번째는 only when이에요. 이때 when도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또 한 번 주절이 와요. 조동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도치가 돼요. 그래서 Only when I got home did I realize I had lost my phone. 집에 도착하고 나서야 나는 핸드폰을 잃어버린 걸 깨달았다. 여기 있는 had 플러스 pp는 대과거라고 해서요. 과거의 한 시점보다 더 옛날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말할 때 하는 거고요. 시제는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이 문장에서 only when이 문장의 맨 앞에 와 있기 때문에 여기 뒤에 나오는 주절에서 I realized 대신에 조동사인 did가 문장 앞으로 오고요. 그 다음 주어 I realize 동사가 온 거예요. 그 다음 문장을 보게 되면은요. Only then인데요. 이때 only then은 접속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는 뒤에 주어 동사에 다른 절이 오지 않아요. 그래서 한 문장 내에서 only then 다음에는 조동사와 주어 동사의 위치로 도치가 되거든요. 예문을 보면 Only then did I understand what he meant. What he meant에서 그제서야 나는 그가 의미한 바를 이해했다. Only then은 그제서야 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 다음 문장을 보게 되면 only by가 있어요. 이때 only by는 전치사이기 때문에요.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나오고 그 뒤에 나오는 문장은 도치가 돼요. 도치가 되면은 조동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되는 거 말씀드렸죠. 예문을 보게 되면 Only by practicing every day can you improve your English. 사실은 you can improve your English only by practicing every day지만 이렇게 only by가 문장 맨 앞으로 오게 되면은 you can improve 대신에 can you improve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only가 문장의 맨 앞에 나오게 되면 뒷 문장은 반드시 도치가 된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10초 수능 문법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